관세음보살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야 되는데 여기 김해분원이 관음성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관음성지가 몇 군데 있잖아요. 거기에 계시지 않고 이제 여기에 와 계십니다. 여기하고 서울에 계셔요. 그런데 사바세계 어디엔가 관세음보살님의 영장이 있습니다. 당신의 집이라고 할까 방이라고 할까. 당신의 힘으로 은밀하게 만들어 놓은 데가 있어요. 정토는 어쩌지요? 불보살이 만들잖아요. 만들어놨어. 정말 거기는 폭포수가 있고 물이 한없이 깨끗하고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거기서 목욕도 하시고 그래요. 아주 안락한 곳이 있어요. 진짜 영장이 있어요. 눈 뜬 사람은 알아요. 거기를 가보고 그래요. 초청도 하고 그래요. 그건 영장이고 관세음보살님의 주처가 있다고요. 옛날에는 저기 강화 보문사지요. 낙산사 홍련암하고 남해 보리암이라고 하지요. 그건 맞아요. 가끔 가시니까. 그러나 지금은 주로 현지사에 계시고 여기 부산에 계시고 서울에 계셔요. 본분은 서방극락세계 아미타부처님의 좌보처로 계십니다. 그러나 사바세계에 오실 때에는 주로 사바세계에서 중생구제 하시는데요. 변화불은 백의관음이 오시다. 백의관음. 여성의 잠옷 형상으로 옷을 입으시고 치마를 다 입으시고 그러신다고요. 그런 것은 여러분이 다 아실 것입니다. 인도에 가면 보타라카라고 해가지고 인도 남해섬 어느 산에 계신다고도 하고 중국에 가면 절강성 남해 쪽 하나의 섬을 보타라카라고 해. 한국은 양양 낙산사를 말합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이미 아시니까 이 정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천수천안이라고도 하고 또 무슨 84,000 사까라수, 84,000 모다라비, 84,000 청정보목 막 하잖아요. 능엄경 권육에서 관세음보살님을 묘사한 대목이다. 사까라는 개그로 금강윤보를 말하고 모다라는 머리로 수인, 보목은 부사의한 힘을 갖춘 불안을 말한다. 84,000의 금강머리, 8, 청정한 보배눈을 가지시고의 뜻이다. 84,000이라는 수는 중생의 소원에 따라 자유자재로 놔두시는 보살님의 무량한 위신력을 상징한다. 그건 뭐냐? 이상야릇하게 그렇게 그려놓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천수천안하면 관세음보살님이 손이 1000개고 눈이 1000개인가? 그렇다면 관세음보살님이 기형하게요. 그렇잖아요. 무슨 손이 천이고 눈이 천이면 그 사람이 그게 뭡니까? 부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한없이 예쁘고 한없이 거룩하시거든요. 그것은 부처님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상징한 거예요. 손이 1000개인가? 아닙니다. 부처님도 손이 두 개예요. 그렇게 아십시오. 손이 천이고 눈이 천이 아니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 다음에 32응신. 여러분 32응신이 나오잖아요. 관음경이나 능엄경을 보면 32응신이 나옵니다. 자, 관세음보살님은요. 무량겁 전에 불과를 이루셨거든요.
불명이 정법명왕이라고 하지요. 정법명왕불이에요. 그래서 당신 몸뚱이 보신 은 앞에서 말씀드린 백종오색광 무량억종광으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그것 때문에 32응신도 하고 13호회력이 나오고 사부사의덕이 나오는 거예요. 모든 붓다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있는데 특별히 관세음보살님은 이 사바세계 중생들이 너무 불쌍하고 그래도 구해놓으면 정말로 제목이 되겠고 해서 주로 사바세상에서 뜁니다. 지장보살님하고요. 문수보현도요. 관세음보살님은 아주 자비하신 것도 사실이고 소망을 다 들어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부처님은 무슨 소원이든지 들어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보살들 중에서도 서방정토 극락세계 보살들이 관세음보살을 많이 염하고 소원을 여쭈면 들어준다고요. 그러면 저 정토의 보살님들의 소망은 뭔 줄 압니까? 얼른 약사정토 가는 것, 얼른 붓다 이루는 것이 소망이잖아요. 그런 힘을 줘요. 그래서 관음경이나 능엄경을 보면 부처 될 사람한테는 부처의 몸으로 나타나가지고 현신해가지고 설법하고 그러잖아요. 독각이나 연각이 될 사람한테는 독각이나 연각으로, 성문이 될 사람한테는 성문으로. 그런데 이 능엄경에서 해설하고 있는 독각, 연각, 벽지불은 같은 말이에요. 이 도인은 부처님 없는 세상에 와서 스승 없이 도를 이룬 분입니다. 그러니까 스승 없이 사성제 12인연을 철저히 관해서 번뇌에서 벗어나버린 도인이 된 것을 독각이라고도 연각이라고도 그래요. 성문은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 말씀을 듣고 수행을 해서 깨달아가지고 공부 더해서 아라한과를 이룬 분을 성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독각이나 성문들이나 모두 관세음보살님을 염하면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는 힘이 있다 그거예요. 그거 알아야 됩니다. 제석의 몸으로도 놔두어서 법문하고 자재천왕의 몸으로 놔두어서 대자재천왕의 몸으로 하늘 대장군의 몸으로 놔두어서 쭉 있잖아요. 그렇게 놔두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몸을 자유자재로 변화할 수 있다 그거예요. 그런데 천마도 그럽니다. 천마도요. 관세음보살님은 불과를 칭한 어른이기 때문에 그런다 치고 이 하늘에 있는 외도 마구니들도 불보살의 모습으로 마구 변한다고요. 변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선불교에서는 그건 알아요. 그건 아는데 부처님이 계신다고 하면 아, 저놈은 천마에 속았구나. 그래요. 아셨어요? 천마가 있습니다. 아주 못된 마구니예요. 하늘 사람은 하늘 사람인데 못된 마구니라고요. 남이 잘된 꼴을 못 본다고요. 이런 마구니가 있어요. 그런데 변화에 능한, 그런 변화술에 능하다고요. 우리 현지사 터에 그런 하늘신이 와서 진을 치고 있었다니까요. 내 책에 조복받는 일이 나올 거예요. 그것들은 하늘신이기 때문에 하늘신 중에서도 저급한 하늘신입니다. 이거 정말로 지옥감인데 어떻게 지금 묘하게 끼어 있어요. 변화하기 때문에 다릅니다, 여러분. 눈만 봐도 달라요. 수행승들의 눈은 맑잖아요. 자애스럽고 좋잖아요. 저 마구니들은 딱 변화해도 살기가 있어요. 저 하늘신만 그런 줄 압니까? 망량신, 이매망량도 얼마든지 신통해요.
구렁이 뱀 등 오래 산 놈이 비명에 죽으면 망량신이라고 해요. 망량신이 사람 몸속에 빙의도 되지 않습니까? 망량신이 여자의 몸으로 확 둔갑해가지고 아주 요염한 자태로 수행승 앞으로 옵니다. 와가지고 내가 당신한테 무엇을 도와주면 되겠습니까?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한다니까요. 그러면 쫓아버려야 돼요. 딱 보면 아니까요. 그것은 불보살님하고 다릅니다. 백천만 배의 차이, 아니 하늘 땅 차이도 더 돼요. 그냥 아는 거예요. 탁 쫓아버리면 죽어라고 도망가 버리지요. 불보살이 그럽니까? 불보살이 도망갑니까? 거지하고 왕의 차이보다 더 돼요. 내 책에는 그것을 그렇게 구분하도록 써놨습니다. 그렇다고요. 사왕천의 몸으로 그리고 소왕 장자거사 재관 바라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인 몸으로 나투어서 법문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소망을 간절하게 소원을 품고 관세음보살님을 찾으면 그 원을 들어준다 그거예요. 여기 인왕의 몸, 소왕이라고 했어요. 소왕의 몸으로 나투어가지고 설법해서 그 원을 들어준다고 했어요. 대통령 될 사람, 국회의원 하고 싶은 사람 등은 관세음보살님을 염해야 돼요. 들어줘요. 그런데 이 관세음보살님은 이렇게 방편을 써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는 줄 압니까? 정법문 중으로 들어오게끔 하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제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미타국에 태어나도록, 왕생하도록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거룩합니까? 이 사람 소원을 들어주면 다음에 4명을 거역 못하거든요. 그렇게 이끌어요. 소원을 들어주면서 그렇게 이끈다고요. 미타국으로 들어가도록, 왕생극락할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고요. 지장이나 관음이나 목표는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시죠? 무조건 소원을 다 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있어요. 방편으로 소원을 들어주고 사람 좀 만들어가지고 왕생극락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요. 이끈다고요. 이게 관세음보살님의 32형이에요. 모든 부처님은 다 할 수 있어요. 극락보살도 할 수 있어요. 극락보살도 마음대로 몸을 놔둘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세음보살님처럼 소원을 들어줄 정도의 능력이라든지 그런 지혜는 없어요. 거의 적어요. 붓다들은 있어요. 그 다음에 14무애력입니다. 14가지 무애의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관음경을 보면 불 속에 들어가도 능히 태우지 못하게 하고 물에 빠져도 죽지 않고 귀신을 만나도 그 해함을 면할 수 있고 막 나오잖아요. 또 도병이 칼이 부서지고 병기가 부서지고 귀신이 힘을 못 쓰고 쭉 보면 14가지일 거예요. 그것을 14무애력이라고 합니다. 포탄이 떨어져도 그 포탄이 터지질 않고요. 관세음보살을 일심으로 염한 사람은요. 나는 그런 신도를 만났어요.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또 가세. 축에 가세, 주는 손을 묶는 쇠수갑, 개는 발을 묶는 쇠고랑, 가는 목에 씌우는 칼, 쇠는 몸을 묶는 쇠사슬. 이것이 그냥 부서지고요.
죄수들의 목을 씌우고 그러잖아요. 쇠고랑이 풀어져 버리고 부서져 버리기도 하고 도적을 만나도 그 해를 잊지 않고 음욕이 심한 사람은 관세음보살님을 일심으로 염하면 그 음욕을 없애주고 진해, 성냄이라고 하죠. 성냄도 그러고 어리석음도 그러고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으로 간절히 하면 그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한다 그거예요. 또 여자분들이 아이를 임신하기 전에 남자아이를 혹은 여자아이를 원하면서 관세음보살님을 지극히 찾으면 여자를 주든지 남자를 주든지 꼭 그렇게 주고 그러되 지혜가 있고 덕이 있는 아이를 주지 않습니까? 관세음보살님은 그런 힘도 있어요. 지금 우리의 관음태교가 이를 증명하잖아요. 62억 항하사 보살을 찾는 것보다 관세음보살 한 분을 찾는 것이 더 수승하다. 이게 관음경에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과를 칭한 관세음보살님은 정토세계 62억의 보살들과 맞먹어버려요. 관세음보살님을 일시에 간절히 염한 공덕이 62억의 보살들한테 평생토록 공양 음식을 주고 의복을 주고 와구의약을 공급한 것과 같이 되어요. 이러한 14무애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부사의덕입니다. 몸을 갖가지로 나타내어가지고 중생을 구한다든지 중생에게 무해를 베푼다든지 무해라는 것은 두려움, 겁먹는 거를 없애주는 거예요. 겁먹는 것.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이 작용하면 겁이 없어져 버려요. 중생들을 애민하게 여기는 것. 중생의 온갖 소원을 다 들어주신다 하는 것. 중생들이 간탐 부리고 관세음보살님을 찾으면 간탐심이 없어지고 이게 네 가지 부사의덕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이런 관세음보살님을 많이 염하시라 그거예요. 진짜로 계시니까요. 계셔요. 선불교에서는 무슨 놈의 관세음보살이 있어. 그 사람의 마음속 자비가 관세음이지. 이렇게도 말합니다. 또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했다고 하는 글을 보면 이것은 화현이지. 변화신이지. 자, 여러분. 근본 본체가 없으면 변화신이 나옵니까? 생각해봐요. 근본 본체가 있어가지고 변화신이 나오는 거예요. 관세음보살님의 13호애력하고 사부사의덕은 부처님의 소위 신력사무소의 삼념주 대자대비라고 하는 18불공법하고는 다릅니다. 항상 관세음보살님을 잊지 않고 염하십시오. 특히 관세음보살님 기도를 붙이신 분이나 관세음보살님 공부를 하는 분들은요. 오늘은 부처님의 정각의 내용과 그 수행승들의 깨달음의 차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깨달아가지고 아라한이 되고 쭉 올라갈수록 자비가 있습니다. 올라갈수록 이제 지혜 자비가 갖춰집니다. 이제 보살행이 나오는 거예요. 보살행. 그거 아주 대단히 중요합니다. 보살심이 있어야 됩니다. 부처님은 지혜와 자비, 복덕과 위신력, 이 모두를 다 갖추고 계십니다. 자, 그러한 엄청난 부처님이 현지사에 와 계신다 그 말이에요.
지금 학자들이 부처님이나 깨달은 사람이나 모두를 묶어가지고 똑같은 반열에 놓고 보는데 이것은 큰 업이라는 것. 부처님을 모독한 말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깨달은 성자들 해놓고는 그냥 예수도 부처님도 자기도 똑같은 반열에 놓더라고요. 수행승들의 깨달은 경지와 부처님의 정각의 내용은 하늘 땅 차이도 더 납니다. 여러분. 이 다음 대전 법회 때 계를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계를 받아야 참된 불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법문중으로 귀의하는 길입니다. 정법문중으로 귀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삽니다. 많이 수계 신청을 해주십시오. 수계식을 합니다. 이 다음 대전 법회 때요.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현지사 신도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삽니다. 여러분. 십악을 짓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십악, 몸뚱이로 짓는 세 가지 업, 뜻으로 세 가지 업, 입으로 네 가지 업을 십악이라고 그래요. 십악을 짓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두 지옥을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짐승 되고요. 그런 사람들 늦지 않았어요. 귀의하세요. 부처님의 그 무량업정광으로 자기가 과거생에 금생에 와서 지은 업장을 씻어줘야 됩니다. 씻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씻겨나간 부분에 대한 소위 과보는 없어요. 엄청난 이야기예요. 오늘 처음 오신 분, 부처님 칭명염불을 하겠습니다. 나무 영산불멸 학수쌍존 시아본사 구원실성 석가모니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고아일심기명정래. 스님은 이런 법문을요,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지고 염불정법으로 들어오기를 굉장히 바라거든요. 꼭 900명 1000명이고 이를 넘지를 않아. 한 사람씩 모셔오라고 해도 여러분, 한 사람씩 지옥에 갈 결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십악 짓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스님들도 거의 없어요. 다 가는 거예요. 부처님의 정법문중으로 들어와서 업장을 씻고 더 이상 악업을 짓지 않아야 해요. 그 길이 있는데 왜 안 들어오느냐고요. 세상이 워낙 무지에 쌓여있고 혼탁하니 큰 기대는 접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불자들이 많잖아요. 보살행입니다. 여러분. 지옥 갈 사람 하나 살려주라고요. 여러분. 부탁합니다.